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종목진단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엄청난 종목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들 소룩스와 나무가 준비되어 있고요. 뉴스 테마 특징 종목은 씨에스윈드와 한화솔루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기 검색 종목은 HLB, 에코프로 이렇게 알아볼 건데요. 와, 오늘도 종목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죠? 자, 소룩스 먼저 알아보도록 하죠. 음, 소룩스를 보면 음, 일단 무상증자 때문이죠. 자, 일 대 십사입니다. 일 대 십사. 한 주만 갖고 있어도 열네 주를 더 줄게. 무시무시한 <laughs> 이야기겠죠. 그래서 권리락도 무시무시하게, 어, 내려가는 모습이 있었죠. 보통 저렇게 많이 떨어지고 나면요, <clears throat> 착시효과 같은 거를, 어, 우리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 왜 이렇게 싸졌어? 라는 식으로 네, 거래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몰리고 또 무상증자라는 어떤 효과 이런 것 때문에 주가 상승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자, 문제는 기업 가치는 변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기업 가치는 변하지 않았는데 일단 주가 수준이 이렇게 미친듯이 올라가 버리게 되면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물량을 던지기 시작하고요. 많이 올라갔다는 것에 대한 차익 실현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통해서 주가가 떨어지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되는 모습입니다. 음, 주가 하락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일월 초반부에 말씀드렸어요. 주가가 이제 상상상상 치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빠질 때 이럴 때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렸고요. 뭐 계속 더 빠질 거다라는 얘기도 그때 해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빠져 내려왔는데 지금은 이제 굉장히 많이 내려온 부분이죠. 많이 내려왔어요. 지지선이 이제 조금 닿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왔는데 음, 여기가 진정한 지지선인지는 아직은 확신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여기 저 아래쪽 가격에서부터 올라간 부분이라서 어마어마한 거죠. 실질적으로는 이게 사백 원대잖아요. 근데 팔천 원대 뭐까지 올라갔으니까 이십 배 올라간 거 아닙니까? 이천 퍼센트요. 어마어마한 상승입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 종목이 천 원대 이상에서 유지를 계속 해줄 것인지 아니면은, 음, 더 하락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좀 알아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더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clears throat> 무상증자에 대한 효과가 있었던 그 위치를 전부 다 까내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천 원 이상으로 올라가는 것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단기적 반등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만 올라갈수록 계속해서 때리는 형태의, 아, 그런 물량 출회가 일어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지선 역할을 했었던 부분들을 지금 하회하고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천 원 아래로 떨어졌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clears throat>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겠죠.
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추가 하락에 대한 위험도가 높아지게 되면 매도를 치시는 게 일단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음, 일단 하단 지지라인 때 보시면 천삼백오십 원 좀 나오죠. 그다음에 아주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천백삼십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볼 것이냐 아니면 천삼백 원이 이탈할 때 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음, 지금 천육백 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천백삼십 원까지 가면은 변동폭이 또 상당히 커요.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다지 썩 훌륭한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네, 천삼백 원, 네, 천삼백오십 원 정도 예상하시면서 지지선 보시는 게 낫고요. 음, 십칠 퍼센트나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전날 종가, 전날 저가죠. 네, 지지선 천사백 원 정도 보시고 가는 것도 괜찮은 전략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래쪽 하단으로 움직이는 모습이 나타나면 빨리 정리하고 도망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 단기적 반등이 나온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천 원 정도 수준의 저항에 걸리게 될 겁니다. 뭐 되돌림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워낙 많이 내렸기 때문에 야, 이건 아니지 않니? 하면서 매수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 상승을 한번 노릴 수 있다라면 이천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 보여집니다. 그 정도 수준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기업에 대한 어떤 특별한 재료나 이슈 이런 것들은 없는 상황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네, 무상증자 효과가 사라지고 나면 이 자리 회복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옛날에 그 종목이 뭐였죠? 노터스였던가요? <clears throat> 노, 노터스? 노, 노, 노투? <laughs> 하여튼 뭐 그런 종목이 있었죠. 네, 그것이 뭐였지? 어, 이게 이름이 이거 바뀌었죠? HLB 바이오스텝? 네. <clears throat> 이렇게 바뀌었죠? 여기, 여기, 여기. 네. 권리락 이렇게 크게 나왔었던 부분 있잖아요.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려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소룩스의 상황이 어디냐면요. 요 정도 있는 겁니다. 여기, 여기, 여기요. 네. 요 정도 라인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예요? 이천이십이 년도군요. 이천이십이 년도 한 칠월경 있었던 그런 형태. 이 이후에도 뭐 주가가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죠. 네. 이천이십이 년 오월경에 형성된 지지라인 때 거기서 이제 무너지는 모습인데 그 이후로 얼마나 많이 빠졌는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거는 현재 시점에서 뭐 이제 주가 이제 반등이 또 나갈 수 있겠지만 지금 같은 위치라면은 네, 소룩스 같은 경우는 네, <clears throat> 상당히 위험한 위치에 걸려 있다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결코 저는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더 밑으로 내리면 일단은 매도하시는 것이 유리하고요. 최대한 되돌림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서 이용하시는 것이 유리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나무가 볼까요? 나무가 음, 이십칠 점 이 퍼센트로 마무리됐고요. 어, 동시호가 전까지는 상한가였는데 조금 밀렸습니다. 근데 시간에서 다시 말아 올려서 시간의 상한가로, 어, 오늘 상한가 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이거는 엑스알입니다. 엑스알 비전 프로.
그리고 삼성도 엑스알을 이제 출시하겠다. 이 엑스알이 이제 확장현실이라고 봐야 되나요? 이게 뭐 가상현실, 확장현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비전 현, 비전 프로라는 게 뭐 쉽게 얘기하면 그냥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큰 고글 같은 거 쓰고서 네, 이제 그 가상의 어떤 상황들을 보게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게 이제 음, 애플의 비전 프로라는 이름으로 사전 판매가 시작됐고 삼 일 만에 이십만 대나 팔아치웠답니다. 어마어마하죠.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모습이고요. 음, 이렇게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제 관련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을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엑스알과 관련된 부분에서의 기대치가 높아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업도 지금 삼성전자와 엮여 있는 이제 벤더 기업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유월 안에 엑스알을 네, 엑스알 기기를 네, 런칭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련 종목으로 엮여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이 비전 프로 같은 부분에서는 뭐 롯데정보통신 일단 크게 올랐죠. 네, 그 다음에 음, 또 뉴프렉스, 네, 뉴프렉스 이것도 이제 상한가 들어갔던가요? 네, 뉴프렉스, 롯데정보통신, 얘네들이 전부 다 그거예요. 롯데정보통신 상한가는 안 갔지만 강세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뭐 엔피, 엔피라는 기업도 있어요. 그 다음에 스코넥, 네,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clears throat> 대체적으로 이제 저거다 이거죠. 엑스알 관련한 종목이고, 음, 콘텐츠 파는 업체들이에요. 엔피하고 스코넥은 콘텐츠 파는 기업이고, 뉴프렉스 같은 경우는 네, 에프피씨비, 네, 관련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음, 메타 쪽 엑스알 기기 있었잖아요. 이쪽에다가 이제 공급한 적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 나무가, 네, 오늘 우리가 봐야 되는 이 나무가는 바로, 네, 뭐다? 쓰리디 sensing 모듈 제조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겠죠? 네. 그리고 삼성전자와 연결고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종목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계속 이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상한가가 나올까 말까 계속 그랬었거든요. 근데 회사 자체는 지금 좋은 편이고요. 음, 이만 원을 넘어가면서 뭐가 나왔냐면 신고가가 나타났어요. 신고가. 신고가인데 여기 지난번에 이제 상장 이후에 나타났던 신고가 구간, 그 구간대에 근접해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종가상 신고가가 아니겠는가 생각은 들어요. 네, 종가상 신고가 맞겠죠? 종가는 지금 가장 높았던 적이 이만 칠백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넘어가면 이만 팔백오십 원, 네, <clears throat> 백 원 차이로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종가상 신고가, 이제 역사상 신고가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흐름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되는 그런 형태로 가시면 되겠죠. 약간 이것도 소부장 쪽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쪽에서의 강세가 나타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부분에서 엑스알, 에이알 뭐 이런 쪽으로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브이알 이런 식으로 다 포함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현재로서는 일단 시간에서도 강하게 말아올려서 끝났기 때문에 상한가 마감됐기 때문에 추가 상승 더 기다려 봐야 되겠죠. 그대로 홀딩하시는 게 맞는 전략이죠. 그 다음에 주가가 좀 떨어지더라도요, 위쪽 고점 라인 때 지금 만 구천 원 정도 나와 있는데요. 요 자리 밀리지 않으면 그냥 유지하셔도 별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음, 조금 타이트하게 보실 분들은 이만 원 보시면 되는데, 현재처럼 이렇게 양봉이 크게 발생이 되게 되면 보통 절반을 잘라요. 그래서 만 구천 원 정도를 지지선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갭상승해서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계속 들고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올라가서 아래로 길게 떨어지는 음봉이다 그러면은 매도를 한번 고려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네, 그럴 것 같진 않아요. 뭐 갑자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서 갑자기 떨어지는 그런 형태는 안 나올 것 같고, 살짝 올라가거나 아니면 보합 출발 해가지고 반등 나갈 확률이 높겠죠. 홀딩 전략 그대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이거는 지난번 특강 때에도 말씀드렸던 종목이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근데 신규 접근 들어가시기는 어렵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어요. 네, 그 당시 우리가 했던 가격대가 이게 언제였죠? 여기 뭐 만 오천 원이었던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지금 이만큼 올라서 한 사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근데 월요일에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익이 나올 수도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 되면 따라가기 어렵죠. 그리고 이격도 벌어지기 때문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만 홀딩하시고 신규 접근은 네, 다음 기회를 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씨에스윈드 볼까요? 씨에스윈드. 아, 이거는 되게 오래전부터 네, 안 된다라는 <laughs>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 이, 이 친환경 관련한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그거잖아요. 바이든 관련주. 그래서, 음, 지난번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제가, 아, 이거는, 네, 재미없어요 라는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게 재미없다는 것 자체가 주가 떨어진다기보다도 그냥 먹을 게 없는 거죠. 왜냐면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먹을 게 없는 거. 이런 부분들은 매수하시면 안 돼요. 네, 왜냐면 단기적 변동성을 이용해서 그냥 <clears throat> 급소 공략을 통한 단기 수익은 올릴 수 있겠지 모르지만은 크게 상승하는 패턴에서는 이미 벗어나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 또 된다. 트럼프가 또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왜냐면, 어, 정권이 바뀌는 거잖아요. 정권이 바뀌게 되면 기존 정권에서 있던 것들을 폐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주 막 올라갔었던 부분들이 타격을 크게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아이알에이 폐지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음, 사실 뭐 아이알에이를 갑자기 뭐 대통령 되자마자 폐기하자 이렇게는 좀 힘들 것 같아 보이긴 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네, 일단 트럼프가 이제 먼저 진행된다라면, 네, 대통령 당선된다라면 지금 신재생 에너지 관련한 투자를 줄이고 그 다음에 화석 연료 생산을 늘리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laughs> 상태라서 음, 지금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한 종목군들은 굉장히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체크하시고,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꼭 <clears throat> 못 가고 막 그런 모습은 아니겠죠. 그래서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지금 이것이 재미없는 것은 네, 맞는 이야기입니다. 위쪽에 저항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보기에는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벌써부터 쫄 필요는 없죠. 십일월이 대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대선이 십일월이기 때문에 벌써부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아래쪽 지지선이 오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지지점만 만들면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데드 나와 있기 때문에 횡보는 필요한 구간이고요.
어, 모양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clears throat> 그래도 내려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만 오천 원 위쪽에서는 일단 홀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위로 올라가게 돼도 위쪽에 저항이 있겠죠. 그러니까 한 방에 튀고 올라가는 모습은 쉽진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네, 현재 위치에서는 매도는 그다지 썩 좋은, 어, 선택은 아닐 것 같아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신규 매수는 그다지 권장하고 싶은 위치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재미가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뭔가 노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아니라면 굳이 매수를 해야 될까요? 라고 생각이 될 수밖에 없겠죠. 네, 참고하시고요. 한화솔루션 볼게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같은 내용이겠죠. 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재미가 더럽게 없는 상황으로 진행이 됐고요. 아, 그 다음에 회사 분할에 의한 모습도 좀 있었고, 주가 떨어지고 나서 이제 살짝 반등 나오려고 하는데, 지금 이 종목은 아래쪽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간 상태에서 다음번 지지, 여기 이천십구 년도에 있었던 이 지지라인을 지금 형성한 구간인데요. 이번에 반등 나가면서 사만 원대 저항 받았죠. 그 자리가 어디냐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형성된 바닥. 그러니까 이것이 바닥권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올라갈 때는 저항이 돼버렸죠. 이런 위치가 만들어지게 된 거고요. 지금은 이제 추세선상으로 본다라면 하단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살짝 더 벗어났어요. 시장 상황에 따른 보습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살짝 벗어났다는 건 그다지 좋은 선택은 아니죠. 자, 하단 지지를 보시면 삼만 천오백 원 <clears throat> 이 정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위에서 보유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삼만 천오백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음, 하단 지지까지도 봐야 될까요 싶은 생각도 좀 있긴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 지지는 삼만 천오백 원 참고하시고 하단 지지는 이만 칠천 원. 근데 이쪽까지 빠진다 하더라도 한 십오 퍼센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여유가 되신 분들은 좀 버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보다 더 밑에 내려가면 좀 골치 아픕니다. 더 이상은 지지가 될 만한 부분이 어, 가까운 곳에 없기 때문에 골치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최종 지지 라인은 이만 칠천 원, 네, 이만 팔천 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 차적인 지지 라인 때, <clears throat> 가급적이면 지켜지면 좋은 라인 때, 그 라인 때는 삼만 천오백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신규 매수는 지금 위험한 단계에 있기 때문에 매수로 들어가기 좀 어려워 보이고요. 어, 주가가 삼만 오천 원대 이 정도 들어오면 괜찮긴 한데 저항이 또 가까이에 형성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당장 매수할 만한 포인트는 없으시지 않나 생각됩니다. 지금 이 종목을 매수하려면요, 사만 원대 이상에서 사만 오천 원까지 상승이 충분히 연결돼 줘야지만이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네, 그다지 썩 권장하고 싶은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갖고 계신 분들은 홀딩, 신규 접근은 하지 않는 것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HLB 한번 볼까요? 가장 뜨거운 감자인가요? <clears throat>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난리야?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많이 올랐는데, 주가 흐름 자체가 <clears throat> 밑에서부터 빵 하고 치고 올랐고요. 주가 다시 떨어졌었죠. 그 다음에 다시 또 빵 치고 올라갔는데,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본다라면은 굉장히 지루한 구간을 지나오면서 네, 뭔가 조금 이제 바뀌는 형태로 움직임이 좀 만들어진 것 같긴 합니다. 이평선 수렴하고 나서 넘어가는 모습도 그렇고요. 힘이 굉장히 좋죠. 아래로 조정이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오지 않고 바로 나가는 것도 그렇고. 자, 넘어가는 위치 한번 볼게요. 오천오백, 오만 오천 원 라인대 보시면 <clears throat> 이 긴 박스의 상단을 넘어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나타난, 이번 어제 나타난 이 양봉이 굉장히 힘이 있고 의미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재료는 뭐가 있었을까 살펴보니까 HLB의 간암 치료제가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가 임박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허가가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된다면 신약 허가까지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네, 이렇게 되는 거고, 서류 심사하고 나서 이렇게 되면 신약이 일단 나와 본다면, 신약이 허가가 된다라면 그 다음부터의 가능성들은 굉장히 커지겠죠. 어, 현재로서는 미국 간암 치료제 시장에서 약 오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게 허가만 된다면 굉장히 좋은 성과를 가져가고 기대감도 커질 거라 생각됩니다. 다만 허가가 안 된다면 주가는 엄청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고, 현재로서는 신약 허가가 확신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그 부분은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음, 아직까지 조금 지루한 국면에서 진행이 됐었던 모습인데요. 이번에 박스를 확실히 넘어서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clears throat> 기대감으로 많이, 어, 좀 뭉쳐있는 것 같다 생각이 좀 드네요. 다만 이렇게까지 올라간 부분이 있었고 저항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 저항대 근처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려면 여기에 맞는 재료가 나타나줘야 되고, 또, 어, 신약 허가에 대한 승인이 최종적으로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주가는 또, 어, 재료 소멸을 통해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시는 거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접근은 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들고 가-, 보셔야 되겠죠? <clears throat> 좋은 소식이 일단 대기 중에 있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하니까 더 기다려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기대하시면서 진행하시고요. 대신에 잘 보세요. 여기 과매수 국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게 되면 과매수가 더 심해져요. 그러면 옆으로 눕는 시점 이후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음, 단기적 관점에서 본다라면은 주가가 아주 많이 올라가기 좀 어려워 보이고요. 어느 정도 상승을 연결되고 나면 조금 상승 폭이 둔화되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매수하지 말고 가지고 계신 분들만 홀딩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죠? 네. 자, 그 다음에 에코프로 볼게요. <clears throat> 에코프로는 지금 오십만 원이 중요한 위치였어요. 오십만 원이 중요한 위치였는데 이 자리를 다시 회복을 해줬죠. 네, 이렇게 되면 다시 부활하는 겁니다. 자, 일단 지지라인 때는 빠르게 깰 수는 있어요. 근데 빠르게 이것을 회복해주게 된다 그러면 어, 이거는 또 다른 관점으로 봐야 되거든요. 지금 지지라인을 지켜줬다라는 것은 밑에서 받아주는 움직임이 있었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게 뭐 공매도의 환매가 됐든 아니면 새로운 매수가 들어왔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받아주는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을 해석하셔야 되는 거고요. 현재로서 이제 추가 상승이 나타나게 됐을 경우에는 육십만 원 회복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단기 상승 또는 이것 이상의 상승을 한번 노려볼 필요성이 있겠죠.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칠십만 원대까지는 매물이 많기 때문에 현재 이 이차전지 소재나 <clears throat> 이쪽 분위기를 감안해 봤을 때 막 뚫고 넘어가는 어떤 상승은 좀 어려워 보이고요. 대신에 많이 하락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되돌림을 통해서 주가 반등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어, 오십만 원은 깨지면 안 돼요. 그래서 오십만 원 재차 깨지게 된다면 반드시 네, 여러분들 비중을 축소하거나 매도하셔서 리스크를 어, 좀 그 감소시켜 주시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고요. 오십만 원만 기억하세요. 오십만 원 위쪽에서는 일단 좀 더 보유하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제 생각에는 더 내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걱정스럽긴 합니다. 이 부분들 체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섯 종목이죠. 네, 소룩스, 나무가, 씨에스윈드, 한화솔루션, HLB, 에코프로까지 말씀드렸고요. 에코프로는 매수 의견 없습니다. 매수하지 않는 게 일단 유리하겠고요. 되돌림에 대한 어떤 부분들 가지고서 우리가 괜찮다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안 하시는 게 일단 유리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음, 전체적으로는 좀 버텨보자 라는 식으로 좀 들어갈 만한 종목군들이 많이 있어요. 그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거나 아니면 강하게 오르거나 그런 형태인데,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만 잘 체크하시면 어렵지 않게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하니까요. 잘 한번 참고해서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이야기해 드리고요. 내일은 또 다른 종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